소통이 될 것 같은데? 네.
네, 저희 이제 시작해야 되니까 5분이 지났어요.
네. 네.
오늘이 7월 22일이에요.
22일.
여러분, 7월 22일 하모니 톡테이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네.
네, 안녕하셨어요.
네.
네.
아, 오, 지난주는 초복이었고,
네, 내일 모레 다음 주에 또 화요일인가?
중복이 이제 올 거고, 내일은 대설이에요.
중복이잖아. 내일은 대서.
와, 근데, 어, 맞아요.
우리가 여름 한가운데 와 있어요.
근데 좀, 요 며칠은 좀 선선해요.
네.
아침, 저녁으로.
요렇게면은 살 것 같아. 예, 예, 예.
맞아요.
운전 중이래요.
아, 그러시구나. 네, 바쁘시면 네, 할 수 없죠. 네.
아, 선풍기 소리 아닌가요? 선풍기 소리?
오, 우리 선풍기 안 틀고 있는, 틀어놓고 있긴 하지만 소리가 없는데?
선풍기가 지금. 아, 그런가요?
아, 무슨 소리가 나지?
네.
오, 네.
제이드정님 핸드폰이 굉장히 성능이 좋으신가 봐요.
아, 소리가,
그래서 저희 지금 노트북 팬 돌아가는 소리가, 저희가 그 팬 돌아가는 소리 안 날 정도로 목소리 제가 더 크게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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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드정님, 저희 목소리에만 집중해주세요.
네.
<laughs> 네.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 저희가 콩국수예요.
아, 근데 그 콩국수가, 여름하면 사실은 많이들 찾는 아주 그냥, 네, 그런 메뉴긴 한데, 네.
네. 네. 여러분 콩국수 좋아하시나요? 콩국수? 아, 저는 요즘에 콩국수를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
아, 최근에.
네.
오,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럴까? 땀 흘리고 콩국수 이렇게 시원하게 한 그릇 먹고 나면 뭔가가 좀 시원한 음식이지만 든든한 느낌이 들고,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견과류, 콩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너무 좋아해요.
네.
오.
목소리만 들어도 행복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콘서트님 지난주에는 큰 약속이 있으셔가지고 참석 못하신다고 되게 아쉬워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웃음 콘서트 티비님이 콩국수를 엄청 좋아하세요.
아, 원래 프로틴도 굉장히 잘 드시는데, 오, 오, 오,
네. 예, 그래서 콩국수 이제 드시면 진짜 국물까지 하나도 남기지도 않고 딱 너무, 너무 좋아하는 콩국수라고 지금 이렇게 보내셨잖아요.
어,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아마 되게 좋아하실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콩국수가 이렇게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메뉴인데 김재희님도 콩국수 좋아하신다 그랬고 여기 이렇게 이제 웃음 콘서트 티비님도 그렇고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쵸, 그쵸. 네. 저희 남편도 좋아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여름 되면은 심지어는 중국집에서도 콩국수를 팔고 식당에서도 다 콩국수를 이렇게 그쵸.
음. 그러니까 계절 메뉴라고 해서, 맞아요.
네, 팔곤 하는데 왜 콩국수가 이렇게 잘한다고 하는 집 있잖아요. 네, 그 집 콩국수 진짜 맛있어. 이런 집들 보면은 핵심이 사실 콩이에요.
네. 콩. 그러니까 가장 주 재료가 콩이다 보니까 이제 파주에서는 유명한 장단콩이 있잖아요.
네. 장단콩.
그래서 그 메뉴에 보면 파주 장단콩 콩물 이렇게 해서 막 광고를 하는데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은 더더 좋아합니다. 콩국수보다 우리 두 분 더 좋아한다고. <laughs> 또 이런 말은 또 놓치지 않아요, 저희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파주는 장단콩, 또 요즘에는 서리태.
음. 아,
서리태로 또 콩국수 하는 것도 되게 유명하고요.
네.
콩물을 따로 이렇게 아침으로 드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네.
다이어트식으로.
그러니까 요즘에는 저도 이제 인스타 통해서 알게 된 그 두유를 저도 시켜서 먹곤 하는데, 그게 이제 진짜 콩을, 네.
오, 네. 네. 직접 갈아서 만든.
그래서 이제 두유, 이제 진짜 이 프로틴 탈 시간도 없을 때, 그리고 밖에서 갑자기 뭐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또 활용을 하기도 하는데, 콩이 정말 좋은 음식이잖아요.
네.
알칼리 음식이고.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단백질 식품 하면 이제 고기를 많이 떠올리는데 고기는 이제 포화지방도 많고 뭐 여러 가지 뭐 콜레스테롤 걱정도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식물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을 이제 건강 때문에 찾는 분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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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두부를 많이 먹기도 하지만 이제 오늘은 저희가 콩국수의 주 재료가 특별하죠.
그쵸. 그쵸, 그쵸. 음.
프로틴. 저희 네.
띠리.
<laughs> 짜잔 이렇게 네.
짜잔. 등장해줘, 프로틴. 네.
아, 네.
근데 질문이 있어요, 김지혜님. 왜 여름 되면 저희가 왜 이렇게 복날 되면 삼계탕을 먹듯이 이렇게 보양식을 막 찾잖아요.
음, 네.
그리고 몸에 좋은 음식을 찾아보면 뭐 여러분 몸에 좋은 음식 뭐 생각나세요? 뭐 추어탕, 뭐 또 뭐 이렇게 뭐 진짜 사골 곰탕, 그다음에 뭐 또 뭐 있어요?
어, 아, 곰탕. 어, 맞아요.
뭐 염소고기, 염소탕처럼 이렇게 그런 걸 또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수술하거나 어디 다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을 이제 몸을 보양하기 위해서 먹는 음식.
네. 그리고 그리고 병원식에서도 보면 꼭 단백질 음식이 반찬이 들어가고 생선구이 같은 거 왜 이렇게 여름에 보양식으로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지 궁금해요.
네. 아, 일단 이제 더우면 사람들이 이제 땀을 많이 흘리고, 그리고 이러다 보면 이제 입맛이 없어지고, 그러면서 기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실내 생활에서는 에어컨을 틀고, 이러다 보면 온도 변화가 심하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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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체온은 사실은 이 온도 변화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데, 급변하는 온도 변화에는 우리 몸이 굉장히 피로감을 느껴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체력이 맞아요.
그럼 면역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이제 면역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단백질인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또 한방에서는 그게 진액이라고 하죠.
어, 어, 네네.
몸을 보한다고 할 때, 왜 그게 다 단백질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 여름 되면 그래서 삼계탕을 먹는 거구나.
네.
왜 여름 되면 더워 죽겠는데 그 뜨거운 삼계탕을 후루룩 하면서 먹어야 되나.
어, 뜨거운 음식, 어, 맞아요, 맞아요. 네네.
저도 오늘 저녁에 저희 남편 밥을 삼계탕을 끓였는데 왠지 먹고 싶고 먹이고 싶잖아요.
음, 네.
그래서 콩국수 같은 경우도 시원한 음식이지만 알칼리 음식이고 여름에는 여러분 자외선이 엄청 강하잖아요.
음, 네.
그럼 저희가 광노화가 심하고 몸이 산성이 빨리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하셨죠?
어,
왜 햇빛에 이렇게 바닷가에 가만히 나는 누워서 일광욕만 했는데 엄청 피곤해.
피곤해. 맞아요.
그러니까 몸이 이제
그게 광노화, 노화가 되는 거, 그러니까 산화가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네네네.
그럼 몸이 이제 산성으로 바뀌는데 그때 빠르게 보양식으로 알칼리화 만들 수 있는 음식이 진짜 콩인 것 같아요.
음. 예, 맞아요. 그 이제 프로틴의 이제 다양한 그 역할 중에 우리 그 체액의 염기성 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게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이제 산화된 스트레스도 산화시키잖아요.
네, 네, 네,
우리 혈액을. 그런 이제 산화된 그 혈액 속에 이제 이런 프로틴이 알칼리로 이렇게 중화시켜주고.
네, 네. 네, 맞아요. 면역 신경전달 근육 형성과 신체 조직에 꼭 필요한 단백질. <gasps> 여름엔 개고기가, 죄송합니다.
네. 아.
<laughs> 에이, 드시지도 않으시면서.
이제 많은 분들은 또 이제 이런 걸 또 선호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찾아 먹을 정도로 사실은 여름철에는 몸에 이제 이렇게 필요한 보양이 되는 고단백을 찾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밥하기 싫은 날, 지금 엊그제 우리 아이들 방학도 했단 말이에요. 그럼 밥하기 싫은 날 이렇게 국수 같은 거 해서 먹이고 싶은데 콩국수 먹으려면 콩물이 늘 집에 있어야 되는데 그거 되게 유통기간 짧아요, 여러분.
맞아요. 네. 짧아요. 맞아요.
그래서 콩물을 그때그때 먹고 싶을 때마다 사다 먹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그때마다 나가서 사 먹을 수도 없고 또 아무데나 다 맛있는 게 아니잖아요, 콩국수가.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집에 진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집에 다 이 프로틴이 있으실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암웨이 매니아니까.
맞아요. 평상시에 이렇게 뭐 그냥 쉐이크로 해서 이제 음료로 드시지만 오늘은 특별하게 이렇게 콩국수를 해서 먹을 수 있는 저희가 레시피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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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사실 톡테이블에서 이 단백질에 대해서 되게 많이 다뤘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콩국수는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여름철, 내일 대서고 초복 지나가고 중복이 다가오고 이 복중에 있는 날씨에 여러분 건강에 도움될 만한 오늘 레시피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네, 네.
이 단백질로 콩국수를 만들 수 있다고? <laughs> 네.
왜냐하면 보통 이제 우리가 이렇게 쉐이크용으로 나온 프로틴, 시중에 프로틴들은요, 아니, 달기도 하고, 뭐 이렇게 맛을 내기 때문에 이게 합성 첨가물이 들어가 있거나 방부제 성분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달아요. 뭐가 네, 맛이 있잖아요. 뭐가 뭐.
절대 상상할 수 없는 이제 콩국수인데 이 프로틴은 가능한 이유가 순 식물성으로, 예, 100% 유기농으로 재배한 대두, 밀, 완두를 순식물성 100%거든요.
플레인. 완두. 네.
그래서 이거를 가끔 이제 경험하셨을 거예요. 쉐이크로 내가 타놨던 거를 이렇게 물이나 이렇게 우유에 탄 거 잠시 놔두잖아요. 쉽게 변질돼요.
네.
그만큼 여기는 네,
여러분, 제가 좀 창피한 얘기인데, 쉐이크 타먹고 저녁까지 그 통을 안 씻어 놓잖아요.
어,
거기 청국장 냄새 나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합성 첨가물 뭐 이런 방부제 성분 1도 안 들어가 있다는 게 바로 경험하실 거예요.
네. 네.
네, 드신 분들은.
그래서 콩국수가 사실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콩국수를 할 때 그런 합성적인 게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맛이 이상할 것 같잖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나중에 해서 먹어보겠지만 정말 순수한 식물 100%라는 게 저희가 먹어보면 딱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그래서 저희가 이걸로 콩국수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네.
제가 이렇게 면을 삶아놨어요.
아, 네.
요렇게 지금 저희가 콩국수 먹으려고 면을 삶아놨는데, 여러분 면이 왜 이렇게 누래?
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 소면하면 굉장히 하얗잖아요.
되게 하얗죠?
네.
저희는 표백하지 않고 진짜 순밀로 만든, 네, 맞아요.
이거죠? 이거.
순밀 수연 소면.
순밀, 수연, 소면. 네.
순밀, 표백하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건강한 정제되지 않은 그 밀, 그 밀을 가지고 수연, 손으로 <laughs> 쳐서, 네, 그 소면이에요.
음. 아, 정제되지 않은. 아, 네. 손으로. 면발을 손으로 이제 뽑아낸. 그래서 탄력 있고, 불지 않고.
네, 이 소면이 정말 저희 원포원 제품 중에 베스트 또 사랑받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맞아요.
이걸로 골뱅이 무쳐보세요. 얼마나 맛있게요. 또 이걸로 비빔국수 해보세요. 얼마나 맛있게요.
어,
진짜 근데 오늘은 이 면을 저희가 이렇게 삶아놨거든요.
네. 네.
이렇게 삶아놓은 데다가,
네. 아, 이제 레시피 들어가나요?
네, 이렇게 믹서기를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
네. 네.
그리고 1인분을 500ml로 기준을 잡으세요.
그러니까 물, 정수물 500ml.
네, 물 500ml.
네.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김재님 거랑 제 거랑 해서 지금 1000ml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아, 네.
물 1000ml를 이렇게 넣어볼게요.
네.
요만큼만 저희가 넣을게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오늘 가득 담지 않아서 콩국수를 요만큼 이제 저희가 2인분 기준, 1인분 기준에 500ml고요.
네. 네.
여기에 프로틴은
네.
요렇게 밥숟가락으로요.
어, 네.
밥숟가락으로 500ml 하나에 3숟갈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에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견과류를 넣을 거예요.
네. 여기 지금 견과류 보면 브라질 너트도 있고 호두, 아몬드.
사차인치, 호두, 네, 그런 게 이제 있어요.
네네.
이걸 제가 데일리 너트를 두 봉지 턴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암웨이에서 나오는 XS 라인에 나온 거죠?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그냥 집에 있었던 건데, 집에 데일리 너트 다 있으시거든요, 사실은.
이제 요새는 이렇게 견과류 한 병째. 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프로틴을 제가 그러면은 여기에,
그러니까 살짝 수북하게 밥숟가락으로 해서 네.
네, 이 정도 수북하게 정도 이렇게 해서 5숟갈 정도 넣어볼게요.
네. 네. 그러니까 1인분 기준에는 2숟갈에서 3숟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맞아요. 500ml에 3숟갈 정도 넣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넣고, 콩국수에 간이 돼 있잖아요, 여러분.
네. 네.
사실 되게 미량의 소금, 그러니까 짠맛이 느껴져요. 콩에는 원래 짠맛이 약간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이 원래 갖고 있는 짠맛.
네. 근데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저기 있네요, 소금이.
네. 네. 소금은 어떤 소금? 청하소금이죠. <laughs> 그렇죠? 이 소금은 먹어보신 분들은 또 찾고, 이 맛이 정말 딱 소금에 무슨 맛이 있어 그런데 이게 정말 맛있는 소금이에요.
네. 웃음 콘서트 500ml 이렇게 적어놓으셨어요.
네. 네.
출퇴근길 먹고 남은 프로틴 먹으면서 퇴근 중입니다.
<laughs>
네. 여기에 제가 1인분 기준 반 티스푼으로 반만 넣으시고요.
네. 네.
저희는 오늘 이렇게 둘이 먹으니까 한 티스푼 정도 넣을게요.
그러니까 한 티스푼 정도. 네.
그리고 사실 이거는 이제 간은 개인 기호잖아요.
네.
나는 조금 짭짤한 게 좋다, 싱거운 게 좋다, 이거 개인 기호에 맞춰서 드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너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제,
오늘 제가 아까 이제 낮에 만난 분한테 오늘 이제 톡테이블 이 라방 얘기하면서 아, 잣을 넣어도 좋겠어요 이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잣을 또 넣으면 더 고급진 <laughs> 그런 완전 네, 건강한 콩국수가 될 것 같아요.
오. 완전 맛있죠. 소금은 송아지. 네, 송아지.
네. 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뚜껑에 닫아서 그냥 갈면 돼요, 여러분.
네. 네.
드르륵.
믹서기에.
네, 완벽한 재료가 다 있어.
네.
좋다. 제가 이제 밑에서 시끄러우니까 조금 갈아올게요.
와. 네네. 이거 가는 동안 저희가 이게 프로틴이 사실은 왜 좋으냐면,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네.
소리가 안 들리죠?
아, 네.
<laughs>
<laughs> 네. 네. 믹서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고, 녹차 프로틴도 되나요? 하고 제이드정님이 얘기하셨는데, 녹차 프로틴은 안 되죠. 녹차 프로틴은 단맛이 들어가 있고, 걔는 녹차 라떼, 딱 우유에 타면 정말 녹차 라떼가 되거든요.
녹차 맛이 또 있어서.
아, 쑥스케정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오, 금방 갈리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밑에서 갈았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견과류가 씹히는 게 좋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네.
살짝 갈고, 오.
그리고 이제 나는 미세하게 갈리는 게 좋겠다 그럼 더 돌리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느 정도 갈렸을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제가 김재희님 것과
네. 와. 와. 제가 들고 있을게요.
이렇게 제가 일부러 투명한 그릇에다가 헉, 이 국물이 너무 되직해요, 여러분.
아.
그냥 가벼운 국물이 아니고 진짜 되직한, 진짜 콩국수 잘하는 집 가면 국물이 정말 되직하잖아요.
와우. 네. 맞아요. 그러니까 콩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되직한 지금 이제 견과류까지 같이 너무 맛있겠다.
세상에. 와.
그쵸?
네. 와, 이렇게 국물이 걸쭉하고 뽀얗게 콩국물이 됐어요.
네. 여기에 이제 제가 오이도 썰어놨어요.
네.
그래서 오이도, 그다음에 토마토 이렇게 올릴까요, 김재희님?
오이랑. 네.
김재희님이 또 예쁘게 하시는데 다 들어가네.
들어가 버렸네? 걔는 그렇게 해야 되겠다. 아이고, 얘도 들어갔네?
아유, 얘도 쏙 미끄러지네.
<laughs> 아이고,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콩국수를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네. 네.
저도 한번 토핑을 해볼게요.
아, 네.
오이랑 그다음에 지금 텃밭에서
네.
오이랑 토마토를 인증샷 찍어야죠.
인증샷 찍고 싶어. 음. 네네네. 네.
김재님, 저희 또 안 찍을 수 없잖아요.
네. 네.
저희가 또 먹방 때마다 김재님 이거 어때요?
네.
예쁘죠?
좋아요, 좋아요.
응, 응.
그걸 찍어야겠다. 음,
김재님 찍어주세요.
맛있어. 이거 진짜 드셔보시면, 네네네네.
김재님 젓가락만 빨았는데 맛있다고 지금 하셔서. <laughs>
간이 딱 맞고 맛있어요. 제가 이거,
네, 아주 간단하죠. 막 걸쭉한 게 보여요.
네.
믹싱을 꼭 해야겠네요. 맞아요. 믹서에다 갈으셔야 돼요.
네. 제가 하나 이거 찍은 거는 제가 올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비주얼이, 와, 정말.
네. 일부러 저희가 왜 콩국수 먹으면 오이랑 토마토 넣잖아요.
네.
네.
이렇게 찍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김치만 꺼내가지고 한 끼 드시면 너무 좋잖아요.
이제 저희 먹방한 거예요?
이제 먹어보려고요.
지금, 네, 드셔보시고요. 제가 아까 믹서기 돌리는 동안 잠깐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말씀해 주세요.
사실 이게 프로틴의 이 아미노산은 정말 특별해요. 원래 아미노산이 가지수가 20가지라고 들으셨죠?
맞아요. 맞아요.
알고 계시죠?
네.
근데 그 20가지 중에 아미노산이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는 게 있고, 합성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이 있고 불필수 아미노산이 있고 그렇죠.
오, 맞아요. 네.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은 이제 우리 몸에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을 통해서 섭취해야 되는 아미노산이고요.
네.
불필수 아미노산은 이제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니까 굳이 따로 안 드셔도 되는데, 그 불필수 아미노산과 필수 아미노산 20가지가 100점이라는 점수로 들어가 있어요.
오, 그게 아미노 스코어?
네, 아미노산 스코어라고 하는데 말하자면 단백질가예요.
네.
그러니까 단백질의 영양 점수가 100점으로 들어가 있는 게 저희 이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프로틴.
이거 요즘에 홈쇼핑에서도 되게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진짜. 아,
요즘에는 프로틴 제품을 되게 많이 팔잖아요.
네. 네.
중요한 걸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되게 많이 아셔서.
네.
그래서 일상적으로 일반 식품으로도 되게 많이 나와 있어서
저희 먹방인 거죠, 지금? 네.
지금 저희가 엄청 맛있겠어요.
면 풀고.
꼭 해먹어봐야겠어요. 콩 불리고 껍데기 제거하고 시간 엄청 걸렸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 도깨비 방망인걸요?
오, 오, 진짜 그래요.
오, 그러네. 콩국수가 제 친구도 집에서 이제 콩물을 엄마가 농사 짓는다고 콩물을 해서 먹는데 물론 그렇게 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콩을 불려야 돼요.
엄청, 맞아요. 불리고, 또 삶고, 갈고, 껍데기 제거하고, 엄청 손이 많이 가는 거잖아요.
불리고 다시 삶아서 갈아서 식혀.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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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면을 풀었어요. 이게 이 수연소면이 정말 특별한 게 이렇게 미리 삶아서 놔도,
제가 1시간 전에 지금 이거를 삶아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불지 않고 면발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맞아요.
와우.
먹어볼게요.
네.
먹방 잘해야 되는데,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요, 여러분.
<laughs> 저도 먹어볼게요.
대박 간단.
음, 음,
맞아요. 저는 소금을 조금 더 칠 거예요.
음,
조금 더 넣어드려요?
네, 저도 넣어주세요. 진짜 자연의 맛이에요.
이게 끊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와, 네, 이런데 진짜 콩국.
저기 지금 잘 나오고. 제일 귀찮다고 한다면 면을 삶아야 되는 거?
음, 진짜 고소해요.
그거 정도? 근데 맞아요.
그리고 이게 정말 합성 첨가물이 1도 안 들어갔다는 게 이게 진짜 맛을 보면 이렇게 국물 맛이 정말 진해요.
소리로 맛이 느껴져요.
음, 음,
그다음에 조금 늦어서 자세히 못 봤는데 다시 제 방으로 봐야겠어요. 프로틴으로 콩국수 짱.
음.
저는 곤약면 넣어서 저칼로리로 먹어볼래요.
아, 그 다이어트. 어,
오, 나지님 역시 뭔가 another class야.
어. 아니 예전에 어렸을 때 보면 그 뭐 이렇게 투명한 거 뭐 넣어가지고 먹지 않았어요?
와.
콩국에다가? 뭐지 그게? 곤약, 그것도 곤약인가?
투명한 거?
어렸을 때 이렇게
지금 아, 그거예요.
뭐지? 그거 뭐라 해야 돼?
해조류로 만든 그거 우무.
오, 우무가 맛.
야, 우무가사리 넣은 걸 아시네.
아, 네.
먹는 시간이 길어지는 버퍼링 너무 좋죠. 먹는 시간이 길어져서.
네, 뭐,
나지님 얘기한 것처럼 곤약면 넣어서.
음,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 두부면도 팔아요.
음. 저도 봤어요.
두부면은 근데 좀 따뜻한 국물이랑 어울리는 그거이고 곤약면 괜찮다.
음. 콩국수는 국물이 진짜 찐이야.
대박인데?
음. 저녁 다 드셨죠? 음.
<laughs> 우무 맞아요.
진짜 맛있어.
우무 맞다고.
와.
여러분, 전에 시장하셨거든요.
네. 제가 오늘 이거 먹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저녁 안 먹고, 참고 왔어요.
맞아요.
네. <laughs>
저는 방송하려고 기운 없으면 안 되니까 밥을 먹었어요, 여러분.
음.
이 국물 한번 먹어.
국물 진짜, 와.
우리가 지금 프로틴을 먹고 있는 거잖아.
아니, 진짜 제 지인들은 혹시 이 맛이 궁금하면요. 저희 집에 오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진짜. 완전 이거는 먹어봐야 알아. 이 맛을.
진짜?
아, 진짜 맛있어.
돌아다니면서 해줘요.
아, 열무김치, 열무김치. 와, 열무김치에다 먹어야 돼.
<laughs> 열무김치 담글 때 프로틴 풀 써서 넣으면 죽여줘요.
음, 음.
오,
아, 그 원래 그 찹쌀풀을 해서 김치 담글 때 항상 쓰잖아요. 근데 이제 프로틴을 같이 넣어서, 오,
맞아요. 할머니 해피리치님 또 김치를 너무 잘 담그시잖아요. 야, 그것도 방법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음,
와, 우리 오늘은 진짜 이렇게 먹으면서 방송을 했는데 지금 버퍼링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잠깐 끊기나 봐.
제가 지금 버퍼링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계속 가고 있어요.
내 표정 너무 웃겨.
지금 방송이.
네네네, 가고 있어요.
네, 방송이 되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고 아까 나진님 말한 대로 진짜 갑자기 열무김치랑 먹고 싶다.
베스트. 음. 네. 딱이잖아요. 열무김치 먹고 싶다.
진짜 그러면 딱인데.
네.
암웨이에서 여러분 종갓집 김치도 나와요. 그거 지금 갑자기 김치 얘기하니까 생각나. 그게 김치가 되게 맛있다, 여러분.
저희는요, 1년 365일 암웨이 종갓집 김치를 먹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특히 또 겨울철에는 그 총각김치랑 같이 포기김치 하나, 총각김치 하나 이렇게 같이 완전 맛있거든요.
네. 아, 그쵸. 그쵸. 국물도 못 버리지.
정말. 그러니까 그 김치가 정말 확 땡기네요.
여러분, 이 면 안 불어요.
네. 진짜 이 면도 이건 정말 시중의 면하고는 비교가 안 되잖아요. 리치님을 살림꾼, 네.
여기서 김치 이에 또 낀 거 보일까봐 못 먹고 있었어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음식, 건강한 음식으로 여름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여름철에는 좀 더 신경을, 맞아요.
네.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건강한 음식, 배탈 나지 마시고 또 다음 주 말고 이제 주말 휴가 잘 보내시고 8월 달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내시고 8월 첫째 주에 뵐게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주말 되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맛있게 먹을게요.